이 시대 최고의 성형 지식은 뭐다? 성알모다 닥터 윤홍상 원장입니다. 최고의 효도 선물 부동의 일 위는 당연히 머니, 현금이겠죠? 근데 요즘 급부상한 이 위는 이제 성형이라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대표적인 효도 성형인 상하안검 수술 케이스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어르신들은 젊어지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안면거상이나 상안검, 하안검 수술을 많이 받고 싶어 하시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마거상이나 눈썹화 절개 등 이제 어르신들 하는 수술이 대세가 되어가고 있어요. 하안검 수술은 이제 저도 조금은 있지만 눈 밑에 볼록 나온 지방을 재배치하고 처진 피부를 잘라서 젊어 보이게 하는 수술입니다. 상안검은 눈 위에 피부가 처져서 짓무르거든요. 그래서 짓물러서 너무 불편해요. 그것만 개선해 주세요. 아니면 졸려 보여서 저는 눈이 앞이 잘 안 보여요. 시야가 가려져요. 이러신 분들도 있고요. 이제 위에 처진 피부를 잘라서 주름을 펴주고 눈매가 또렷해지게 하고요. 필요하면 안검하수 교정을 해서 눈이 커지시고 시원해지시기 때문에 굉장히 편해들 하시고요. 그래서 기능적으로 불편함도 같이 개선할 수 있는 수술이라 가장 많은 분들이 찾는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상하안검 케이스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상하안검 남성분 케이스입니다. 수술 전에 피부가 늘어나서 좀 처지셨고요. 밑에 지방이 튀어나왔어요. 그래서 볼록하고 다크서클 심하고 피곤해 보여서 불편하다, 더 젊어지게 해주세요 하셨고, 남자분이시기 때문에 쌍꺼풀을 속상으로 처진 것만 개선하고 싶어 하셨고, 안검하수가 좀 심하셔서 눈이 좀 많이 커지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일단 상안검은 제가 속쌍꺼풀로 라인을 너무 높지 않게 라인을 잡고요. 안검하수 교정이 메인이기 때문에 안검하수를 교정해드렸고요. 위에 상안검 수술과 눈매 교정술을 같이 시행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하안검은 눈물 밑 고랑을 풀어드리고요. 그 다음에 경막채로 지방을 같이 재배치를 하고 경막을 강화해서 좀 팽팽하게 만들어 드린 다음에 밑에 피부 주름을 펴주고 부드럽게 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수술 후에 덜 피곤해 보이고 눈도 커졌다고 굉장히 만족해서 좋아하고 계십니다. 이번에는 상하안검 같이 하신 여성분 케이스입니다. 수술 전의 모습을 보면 일단 눈이 튀어나온 돌출안이신데 눈 위에 조직이 줄어들어서 눈 위에 꺼짐이 있고요. 그리고 안검하수가 아주 심하지는 않지만 피부가 처져서 눈이 좀 작아 보이고 진물나고 덮여 보여서 상안검 수술과 눈매 교정술을 원하셨습니다. 눈 밑에는 눈물 밑고랑이 심해 보이고 다크서클이 좀 있어 보이고 지방이 볼록 나와서 좀 피곤해 보이고 좀 답답해요. 그래서 하안검 수술을 원하셨습니다. 수술하고 나서 피곤해 보이는 게 평평해지고 애교살이 조금 더 도드라져 보이고 눈 위에 이제 검은 동자가 커지고 시원해져서 편하다고 얘기를 하셨고요. 사실은 수술하고 아직 얼마 안 돼서 붓기가 좀 덜 빠진 지금 그거긴 하지만 눈 위에 꺼진 게 개선돼서 눈 뜨는 게 너무 편해요 하셨어요.
눈꼬리가 저처럼 올라간 고양이상의 눈이거나 아니면 안검하수가 좀 심하신 분들, 눈썹과 눈 사이가 좁거나 너무 먼 경우, 아니면은 이마 쪽에 주름이나 미간 주름이 너무 심하신 분들은 너무 높게 쌍꺼풀을 잡으면 인상이 싸나워져서 굉장히 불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 번 부지로 잡아보고 상담을 충분히 하면서 이마 거상이나 눈썹화 절개 수술을 같이 한다던가 나중에 따로 할 수 있다는 거를 충분히 설명을 듣고 의사하고 환자분하고 라인을 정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상하안검은 보통 고령자이신 육십에서 팔십 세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당연히 처져서 수술을 하시는 거고요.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심장질환, 아니면 신장질환, 당뇨, 갑상선 질환이나 녹내장 같은 게 있어서 안압이 높은 분들은 수술 전에 검사나 소견서가 필요할 수 있고요. 부분 수면을 하는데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필요하면 국소마취로 진행을 해야 될 수도 있고요. 또 수술 후에도 혈압 관리를 잘해야 되고 안압을 유지하는 약을 잘 쓰고 그 다음에 당 혈당 관리도 잘 해야 되기 때문에 드시는 약을 잘 복용하시고 관리를 잘 하시면 수술하는 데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자, 이제 요즘에 어르신들 상하안검 수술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거는 단순 미용 성형 수술이 아니라 피부가 짓무르는 불편감, 기능적인 개선도 될 수 있기 때문에 눈 건강과 치료적인 목적도 있고요. 다목적으로 가능한 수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모님의 상태가 궁금하다면 직접적으로 병원에 가셔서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과 상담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성알모다 닥터 윤홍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